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토이쿠예요. 여러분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사람을 외모로 평가하면 절대 안 된다는 말. 하지만 이건 아니잖아. <laughs> 고스트들 왜 이래. 아무리 만우절이라고 해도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적응이 전혀 안 되잖아요. <laughs>
만우절은 이미 지났잖아요.
그래도 사월 사일까지는 이대로 쭉 즐겨야 된다고요. <laughs> 이걸 어쩌죠?
세상에서 가장 못생긴덱 만들어주세요.
아니, 사람들을 외모로 평가하면 안 된다니까요.
고스트잖아요. 아니, 그림이라고 해야 되나?
아, 그런가? 그래요 뭐. 절대로 외모로 평가하는 거 아니고 못생긴 그림만 골라서 오늘 한번 덱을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강력할지 그리고 재밌을지 지금 바로 한번 시작해볼까요?
토이쿠.
자, 덱을 한번 짜봤는데요. 이거 보세요. <laughs> 제가 보기에 가장 못생긴 그림들이거든요. 두억신이 포스 어디 갔어? <laughs> 이안 얼굴에 펭귄같이 생긴 가루다? <laughs> 어? 그러고 보니까 가루이안도 쓸 수 있겠네? 각기랑 요르문간드, 대머리 인큐버스에 가면기 스큐트까지. <laughs> 아니 근데 좀 세 보이는데요? 자, 세상에서 가장 못생긴덱 <laughs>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안 봐. 이안 어떡해. 일단은 대머리 인큐버스 소환하고, 오, 이안 합체하니까 좀 괜찮아졌는데요? 바로 가루이안 뒤에 소환하고, 오, 뭐지? 설마? 아, 상대방도 못생긴 캐릭터 고른 것 같은데요? <laughs> 요르문간드? 아, 요르문간드 진짜 원래는 진짜 멋있는 캐릭인데 왜 이렇게 그림에서 못생기게 나왔는지 무슨 개구리 같기도 하고, 아, 정말 진짜 정신 못 차리겠어요. 가루이안 뒤에서 공격하고 제가 가면기 한번 써봤는데, 오? 구미사리? 오, 구미사리는 정말 세죠? 가루이안과 구미사리의 일 대일 대결, 뒤에서 가면기가 우리 편으로 만들 수도 있거든요? 과연 가면기 활약은 어떨지? 아, 하지만 벌써 죽어버렸고 위쪽에 각기 한번 소환해볼게요. <laughs> 가루이안 너무 그림이 못생겨서 합체를 빨리빨리 해버려야 되겠어요. 인큐버스 가장 오래 살아남아야 세니까 뒤쪽에다 소환하고, 상대방이 지금 전의를 상실한 그런 느낌이거든요? 이대로 승리? 어? 라바나부? 라바나부는 빨리 정리해야죠? 아, 세네! <laughs> 세네로 스큐트 뺏겼고 상대방이 당황해가지고 낙뢰도 그냥 마음대로 쓴 것 같아요. 두억신이 그대로 나가면서 정리해주면 될 것 같고, 앞에 있는 구미호만 어떻게 정리하면 될 것 같거든요. 라바나부는 정리가 될 것 같기도 한데 안 되나? 오, 라바나부? 아, 지옥불로 죽이고. <laughs> 아, 신비 그림이 너무 웃겨. 아, 진짜 너무 누가 그린 거야 이거. 자, 다시 한번 가루이안 소환하면서 뚝배기, 그리고 다시 한번 뚝배기. 오, 이렇게 이길 것 같은데요. 어, 첫 번째 덱 진짜 셌어요. 두 번째 덱은 또 무슨 덱을 만들어 볼까? 짜잔! 이번엔 토이쿠가 고른 진짜 잘 그린 덱.
아니, 왜 또 이 안이 보이는 거죠?
<laughs> 아니, 이안 진짜 묘한 매력이 있어요. 못생기긴 했지만 그렇다고 못 그린 건 아니잖아요. 얼굴 있는 무명기, 예쁜 송각시, 블랙아이드 장녀가 인상적이네요.
이번엔 잘생긴 덱, 엄청나게 잘 그린 화동귀와 친분이 있어 보이는 덱 <laughs> 이렇게 불러야 되나? 지금 바로 시작해볼게요. 자, 아래쪽에 입질쟁이 소환하고 위쪽에 혈안기 소환했는데 혈안기가 위쪽에 압박 주는 게 진짜 은근히 좋아요. 어? 뭐야? 어, 지금 뭐한테 맞은 거지? 혹시 두억신이? 설마? 와, 상대방이 두억신인데 이거 어떻게 막죠? 막을 방법이 없는데 잘생긴 캐릭터 치고서 그렇게 성능 좋은 캐릭터가 없는 것 같거든요? 샌드맨으로 일단 밀어버리고, 어, 끝까지 밀리는 거 아닌가? 아, 조금만 밀리는 것 같아요. 자, 요 상황에서 손각시로 더 느려지게 만들고 뒤에서 샌드맨으로 때리고, 요러면 좀 답이 나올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과연? 아, 힐 들어갔죠? 이러면 뭐야, 한 방에 죽었어. 그렇다면 무명기로, 와, 두억신이 동상기로 변해도 막을 수 있긴 했는데 완전 대박난 상황이죠? 아, 근데 금비 그림 진짜 적응 안 된다. 금비야, 너 왜 그림이 그래? 라바나부 일단 낙내로, 어, 상대방도 낙내? 요거 혹한까지 써가지고 정리해버릴게요. 요러면 제가 더 이득 볼 수 있을 것 같고, 아래쪽에서 제발! 어? 뭐야? 화가 안 났는데 죽었다고? 아, 이렇게 되면 완전 망한 건데 같이 세네? 아, 이렇게 되면서 <laughs> 상대방 두억신이랑 저랑 지금 캐릭터가 바뀌었어요. 요건 어떻게 막지? 일단 이안으로 막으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상대방 힐이 들어가서 조금 어려운 상황. 다시 한번 무병기 써보면서, 오, 불가사리! 이러면 또 막을 수 있죠? 상대방 한 대 때리고 힐 넣고 완전 이득. 아래쪽을 막기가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우사첩? 우사첩은 불가사리가 한 대만 때리면 될 것 같고, 도플갱어 뒤쪽에다 한번 소환해 볼게요. 과연 뭐가 나올 수 있을지. 오! 오피키언? 이러면 완전 대박이죠? 상대방이 동상기로 막으려고 하는데 손각시로 느리게 만들어져서 가까이 못 오게 만들고 몸빵 세워야 되긴 하는데 입질쟁이 아래쪽에 일단 우선 소환해 볼게요.
뭐야, 잘생긴덱 왜 이렇게 잘 돌아가는 거야?
그러게요. 왜 이렇게 세죠? <laughs> 상대방 낙내 이안이 대신 맞았고, 오, 오피키언 이 정도면 완전 이득 보고 있는 상황. 불가사리 같이 소환해주고, 그리고 다시 한번 도플갱어 뭐로 변신할지. 오, 두억신이? 아, 이러면은 아래쪽이 파괴가 됐어도 저도 같이 파괴할 수 있을 것 같고, 혈안기 위쪽에다 다시 한번 소환해 볼게요. <laughs> 완전 대박. 아니, 너무 센데? 덱 자체가 너무 세요. 상대방이 좋은 덱을 써서 그런지 도플갱어로 진짜 많이 이득 보고 있는 상황이고, 응급치료 넣어주면서 바로 세네! 이러면 두억신이 쌍이죠. 어, 뭐야? <laughs> 똑같아 아까랑. 불가사리 뺏기고 두억신이 가져오고. 아, 완전 웃긴데요? 그래도 중앙이 또 압박을 주고 있기 때문에 위쪽은 어떻게든 막으면 될 것 같고, 손각시로 느려지게 만들게요. 가까이 못 오게만 해주면 오피키안이 또 이득 볼 수 있을 것 같고, 이 타이밍에 무면기 한 번 더 소환해주면, 와, 근데 지하국대주까지 소환? 그리고 오피키안 두 마리. 와, 완전 대박. 이러면 질 수 없을 것 같은 진짜 잘생긴 덱인데요. 덱이 진짜 잘생겨 보여요. 아니, 이럴라고 만든 덱이 아닌데 진짜 덱이 잘생겨 보이네. <laughs> 다음 덱도 엄청난 덱 준비해볼게요.
자, 이번 덱은 이름 한번 맞춰보세요.
진짜 진짜 이상한덱.
아니에요. <laughs> 이번 덱은 바로 잼민이 덱. 그림이 전부 잼민이가 그린 그런 덱 같은데 저 이런 그림 너무 좋아하거든요. 이 덱도 만만치 않은 덱 같아 보이는데 서둘러서 빨리 게임해보죠. 자, 여러분들이 기대하실 것 같은 잼민이 덱. 기대하신 거 맞나? <laughs> 저는 기대되는데요. 어? 잠깐. 상대는 고스트워 전체 랭킹 육 위 민짱님이잖아요. 와, 이거 이길 수 있을까? <laughs> 진심 모드로 해도 안 될 것 같은데 완전 열심히 해볼게요. 청목형령 쓰는데 아, 저게 특이해요. 아, 특이한 게 아니죠. 요즘 청목형령이 많이 연구되면서 자주 쓰이기 시작했어요. 자, 스큐트로 마무리 지으면 될 것 같은데 어? 아, 마리오네트킨. 이러면 청목형령 죽일 수가 없죠. 나중에 기회 봐서 죽여야 될 것 같고요. 이번엔 잼민이 할아버지 포재기. <laughs> 그림이 진짜 웃겼는데 오! 와, 뭐야. 와, 때리는 속력 진짜 장난 아닌데요? 마리오네트킨은 순식간에 부셨고, 오, 이 정도면 어, 정말 보통이 아닌데 이거 죽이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아, 낙뢰를 이런 식으로 제가 아깝게 써버렸는데, 어? 잠깐, 오르방출로? 요거는 다시 한번 오르방출 <laughs> 써서 이렇게 되면은 시온이 걸어오다가 죽겠죠? 와, 이런 식으로 방어를 할 수가 있네. 아우, 저는 지금 방금 기지를 발휘해서 쓰기는 했는데, 아, 이런 식으로 쓰는 거 저도 진짜 제가 쓰고도 깜짝 놀랐어요. 아래쪽 파괴하면서 압박 들어가면 될 것 같고, 기세가 좋은, 아, 뭐야, 기세 안 좋잖아. <laughs> 아이, 이러면은 진짜 사기죠. 이번에는 시온으로 공격 들어가고, 저도 타이밍 맞춰서 한번 오르방출 들어가 볼게요. 가면기 소환하고서 스큐트 소환하고, 자, 지금 타이밍 됐죠? 자, 번개 충전 요술 쓰고 오르방출! 어, 뭐야? 어? 멈췄는데요? 어, 왜 이러지? 아, 마구할멍이 뒤쪽에서 소환됐는데 이 때문에 스턴인가봐요. 뭔가 재미있는 상황 같기도 한데, 아, 그런데 청목형령 방어 진짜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 두억신이 소환하고 뚝배기! 다시 한번 뚝배기 치면은 정리가 되죠. 요런 식으로 정리를 해가면서 아래 타워 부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 나 설마 이기는 거 아니야? 아, 오르방출! 하지만 저도 생각이 있어요. 자, 두억신이 두 마리 됐고 시간이 되면 두 명 다 오르방출 제대로 쓸 거예요. 이거 정말 기대되는데요. 오르방출 뚝배기! 아! 어, 뭐야? 어, 이길 수 있죠? 하지만 어, 아직 몰라요? 아, 청목형령 마리오네트킨 너무 사기 아니에요? 어떻게 두억신이 두 마리인데, 아, 저거를 못 뚫다니. 괜찮아요. 위쪽에 가면기 소환해서 부활한 시온을 뺏으면 또 이야기가 달라질 수 있거든요. 가면기. 아, 그런데 오늘 가면기 한 번도 빼는 꼴을 못 봤어요. 이래서 사람들이 가면기를 안 쓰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자, 두억신이 뚝배기로 완벽하게 정리해 주고요. 아래쪽 한 대만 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위쪽, 아, 상대방도 두억신이 이거는 오르방출 치고 이럴 때 갑자기 아래쪽 들어, 어, 뭐야?
오로방출 두 번 연속. 아니, 이런 경우도 다 있나? 오늘 이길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좀 아쉽게도 결과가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시온으로 다시 한번, 어, 뭐야, 사라졌네? 아, <laughs> 여러분들 그래도 만우절 이벤트 덕분에 재밌는 게임이 된 것 같아요.